유주야. 유아야, 핸드폰 세워놓는 거 좀 갖다 주면 안 돼? 아이씨. 안 돼, 이거. 아이씨. 엄청 잘 잡아. 아이씨, 뭐 너무 반칙이야. 우리 발톱 너무 많이 길어. 스치기만 해도 잡히네. 안 돼, 씨. 안 돼. 안 돼. 아, 진짜. 아, 은비 발톱 빨리 자르자, 여보. 이거 반칙이야, 진짜. 스치기만 해도 걸려.
여보 녹화 중이라고 지금 목소리 오버하는 거야?
아니. 아닌데, 여보? 왜 그래? 아. 뭐야? 잘 안 만들어? 그래도 자를 거지? 아, 안 돼! 안 돼! 아이씨. 안 돼!
여보, 은비 그러다 심장 터져서 죽어.
안 돼!
어, 님이야말로 지금 녹화 중이라고 목소리가 자기적으로 되는데?
내가?
어, 지금?
자기자기야?
어.
그래서 별로야?
어머나, 깜짝이야. 은비야, 발톱 좀 자르자. 어? 봐봐. 발톱 좀 보자. 너무 심하잖아. 어쭈구리. 놔주세요. 놔주세요. 아이고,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? 발톱이? 너무 길다 못해. 이거는 거의 동그랗게 되겠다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안 돼! 더 빠르게! 더 빠르게! 더 빠르게 지나간다. 더 빠르게 지나간다. 은비야, 이제 그만 놓을까? 발바닥 완전, 발바닥 완전 빨간색인데? 은비야, 너무 힘들어? 숨 헐떡거리는 거 봐. 잡을 생각이 없어. 그냥 보고만 있어. 은비 힘들어? 발바닥 좀 보자. 은비야, 발바닥 좀 보자. 응? 에이, 어머나, 발바닥이, 어머나. 발바닥 좀 봅시다. 우와, 빨간색이다. 발바닥이, 발바닥이, 발바닥이 핑크핑크가 됐어요? 응? 아, 힘들어. 응. 배가 막 헐떡헐떡해. 아이, 힘들어. 아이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은비?